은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 많은 사람들이 은퇴를 앞두고 두 가지 감정을 동시에 느낍니다. 한편으로는 오랜 시간 열심히 일한 보람으로부터 오는 해방감, 또 한편으로는 앞으로의 삶에 대한 막연한 불안함이죠. 이제부터 뭐하지? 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면서 기대보다는 걱정이 앞설 수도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역할이 사라지면 정체성이 흔들리고 사회적 관계가 줄어들며 경제적 불안까지 더해지면서 은퇴 후의 삶이 막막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하지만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과거보다 더 의미 있고 행복한 삶을 살 기회가 찾아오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은퇴 후 진짜 행복을 찾은 사람들을 보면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단순히 경제적 안정만이 아니라 일상의 의미와 즐거움을 찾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오늘은 은퇴 후 진짜 행복을 찾은 4가지 방법을 실제 사례를 통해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1. 새로운 목표를 찾아라. 삶의 의미를 다시 설정하기. 한때는 회사에서 인정받는 게 내 삶의 목표였는데 은퇴 후에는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그러다 문득 지금까지 못 해본 걸 해볼 수 있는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죠. 이야기의 주인공은 35년간 한 직장에서 성실히 근무한 박영수 66씨입니다. 퇴직 후 처음 몇 달은 마냥 쉬는 것이 좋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허무함이 밀려왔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지역 봉사활동을 접하게 되었고 독거노인들에게 도시락을 배달하는 일을 시작했죠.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게 너무 뿌듯했어요. 직장에서의 역할은 끝났지만 사회에서의 역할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걸 깨달았죠. 새로운 목표를 찾는 것은 은퇴 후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봉사활동, 취미활동, 새로운 기술 배우기 등 삶의 의미를 다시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2. 경제적 안정은 행복의 기초. 현실적인 재정 설계. 은퇴 전에는 퇴직금이 있으니까 걱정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막상 생활해보니 생각보다 돈이 훨씬 빨리 줄어들더라고요. 김정희 62씨는 은퇴 후 처음 2년 동안 여행도 다니고 먹고 싶은 것도 먹으며 자유를 만끽했습니다. 하지만 곧 재정적으로 불안해지기 시작했죠. 계획 없이 돈을 쓰다 보니 노후 자금이 예상보다 빠르게 소진되었고 결국 은퇴 후 다시 일을 찾아야 했습니다. 다행히 늦지 않게 깨달아서 재정 관리를 다시 했어요. 소비 패턴을 조정하고 연금과 투자도 다시 살펴보면서 안정감을 되찾았죠. 은퇴 후 행복을 위해서는 현실적인 재정 설계가 필수입니다. 수입과 지출을 면밀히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파트타임 근무나 창업 등의 방법을 고려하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경제적 안정이 뒷받침될 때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3. 관계를 유지하고 확장하라. 외로움에서 벗어나기. 퇴직하고 나니까 회사 사람들과의 연락이 뚝 끊겼어요. 평생 알고 지낸 친구들도 각자 바빠서 만나기가 어려웠고요. 어느 순간 너무 외롭다는 걸 깨달았죠. 최성호 68씨는 은퇴 후 인간관계가 급격히 줄어들면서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적극적으로 새로운 관계를 만들기 위해 지역 동호회에 가입했고 같은 관심사를 가진 친구들을 만나면서 삶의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새로운 친구들과 등산도 가고 여행도 다니면서 삶이 훨씬 즐거워졌어요. 사회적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깨달았죠. 은퇴 후에도 관계를 유지하고 확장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동호회, 지역 모임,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 사람들과의 연결을 유지하면 정서적 안정과 즐거움을 찾을 수 있습니다. 4. 건강을 최우선으로 몸이 행복해야 마음도 행복하다. 퇴직하고 나서 처음에는 집에서 TV만 봤어요. 그런데 몸이 금방 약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을 시작했죠. 처음엔 힘들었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체력이 좋아지고 기분도 한결 밝아졌어요. 정미경 64씨는 은퇴 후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몸소 경험했습니다. 운동뿐만 아니라 식습관도 개선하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면서 삶의 질이 달라졌죠. 건강이 좋아지니까 하고 싶은 것도 많아졌어요. 여행도 다니고 새로운 취미도 도전하고 몸이 행복해야 마음도 행복하다는 걸 깨달았죠. 은퇴 후에는 건강관리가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습관, 꾸준한 건강검진을 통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면 더 활기찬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전문가 칼럼 은퇴 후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법. 많은 분들이 은퇴 후 무엇을 해야 할까? 라는 고민에 빠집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입니다. 배움의 자세를 유지하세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책을 읽으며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작은 즐거움을 발견하세요. 일상의 사소한 행복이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여행, 독서, 음악 감상 등 자신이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찾으세요. 자신을 소중히 여기세요. 건강을 챙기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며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가세요. 은퇴 후의 삶은 선택과 준비에 따라 달라집니다. 새로운 도전을 즐기며 자신의 속도에 맞춰 행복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